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사십칠 장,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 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갈대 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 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이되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노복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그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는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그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떠났을 때 가장 많이 그 위로의 말씀으로, 소망의 말씀으로 전하는 말씀이죠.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천국과 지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나온 대로 천국은 현재의 하늘과 현재의 땅은 죄로 인해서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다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의 의로 충만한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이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확실한 소망입니다. 이 절을 보면 그것을 새 예루살렘이라고 부릅니다. 그 도성은 죄악이 없는 거룩한 성입니다. 이 삼 절을 보니 새 세계, 천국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과 영원히 함께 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기쁨과 평강이 넘칠 것이고, 사 절을 보면 새 하늘과 새 땅은 인간의 모든 불행이 제거된 세계입니다. 거기에서는 모든 눈물이 제거되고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아픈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만물을 회복시킬 자는 바로 예수님이시고 하나님 자신입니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세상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부패하였고 하나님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이 죄악되고 저주받은 세상을 완전하게 회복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옛 하늘과 옛 땅은 지나가게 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오게 하십니다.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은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구원 사역을 시작하시고 한 육천 년 동안 진행해 오셨고 또 그 정하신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하실 것이고 마침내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칠 절을 보면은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했습니다. 이기는 자라고 하는 것은 죄의 시험과 유혹을 이기고 세상과 마귀의 유혹과 핍박을 이기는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게 믿는 자는 이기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팔 절을 보면은 세상의 핍박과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우상 숭배자들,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곧 지옥에 던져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새 예루살렘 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말하는 어린 양의 아내는 구원받은 성도들 곧 교회를 말합니다. 십 절, 십일 절은 사도 요한은 성령의 감동 중에 새 예루살렘 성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성이었습니다. 그 성의 빛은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백옥과 수정같이 맑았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니 그 성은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고 각 문에는 그 문을 지키는 문지기인 열두 천사가 있습니다. 그 문 위에는 열두 지파의 이름이 쓰여져 있는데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전체적인 숫자를 상징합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은 다 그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십사 절을 보면 예루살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열두 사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시지만 그 열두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된 것이죠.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그 성의 크기가 나오는데 그 길이는 만 이천 스타디온, 만 이천 스타디온은 약 우리 그 킬로로 계산하면은 이천이백십 킬로미터, 이천 킬로, 이천 킬로면 이런 상상되시죠? 이천이백십 킬로미터가 만 이천 스타디온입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그 성곽은 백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맑은 유리 같은 정, 정금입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장차 누리게 될 놀라운 찬란한 영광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부활체의 영광이며 영원한 천국의 영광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면 성 안에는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없는 것이 무엇인가? 첫째로 성전이 없었어요. 성전. 왜냐하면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바로 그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성전은 그림자와 모형이라면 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천국에는 주 예수께서 친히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 필요하지 않다, 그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해와 달의 비침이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것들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직접 비치고 계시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영광은 해와 달의 비침보다 더 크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밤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 성을 항상 대낮처럼 밝게 만들 것이고 따라서 성문들은 닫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죄인들이 없을 것입니다. 모든 더러운 것들과 가증한 것들이나 거짓말하는 자들은 거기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며 회개하지 않은 자들은 아무도 그곳에 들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씻음받고 중생한 자들만 그곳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므로 확실한 천국과 지옥 신앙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장차 우리가 들어갈 천국을 앙망하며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확실히 믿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확실한 천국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예비하신 새 하늘과 새 땅에 입성할 날을 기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는 모든 좋은 것들이 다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쁨과 평강이 넘치며 찬양이 넘치며 모든 불행이 제거된 세계요, 거기에는 모든 눈물이 제거되고 사망이 없으며 애통하는 것도 없으며 아픈 것도 없고 밤도 없고 거기는 성전도 없고 해와 달의 비침도 없고 죄인들도 없으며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신 주님, 그 천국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죄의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고 세상과 사탄 마귀의 유혹과 핍박을 이기는 자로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는 하늘의 상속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또한 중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또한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을 하는 자들과 회개하지 않는 모든 자들은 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는 둘째 사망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는 언제나 의식하면서 믿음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확실한 이 천국과 지옥 신앙을 가지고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아름답게 하시고 가정과 생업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 속에 하나님의 천통과 또한 지상의 물통과 삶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부모님들의 남은 일생을 호흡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주님 성령님 붙잡아 동행하시고 하늘 천국 소망으로 넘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자녀들의 앞길을 평탄하게 인도하시고 자녀들에게 성령 충만 또한 믿음 충만 언어의 지혜를 주시고 저들이 이 험한 죄악된 세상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며 특별히 고삼 수험생들 은지와 세열이 태열이에게 지혜 정명 집중력과 적용 능력과 샘과 평안한 마음 주셔서 모두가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한결이의 군 생활을 안전하게 그 생명을 지켜주시고 전역 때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캐나다의 정찬석 집사님과 그 가족을 지켜 보호해 주시며 형통 대성 평강 승리의 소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마로 말미암아 영육간에 고통을 겪고 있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져주시고 터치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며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조효선 딸을 붙잡아 주시고 그 딸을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시고 딸의 입술이 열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복음의 나팔수로 사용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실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경미 목사님과 쿤타 칸탈라 교회를 비롯한 선교사님들의 모든 열방 선교 현장 사역을 도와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넘치게 하시고 저들의 모든 자녀들을 축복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확장이 계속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나라 이 민족 혼돈의 이 민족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민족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푸르른 계절이 이 민족 강산에 오게 하시며 북녘 땅에 교회가 세워지며 주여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남북 평화 통일이 꼭 앞당겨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지구촌 백성들이 코로나로 몸살을 앓고 수백만 명의 하나님 생명을 앗아가며 고통이 계속되는 이 지구촌의 고통을 하나님 이 고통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이 코로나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여 하나님, 또한 백성들은 믿는 자들은 회개하며 하나님 우리 인간의 잘못으로 인하여 이런 어려운 하나님 지구촌의 자연 환경과 또한 어려움이 공기가 더러워지며 어려움이 왔다는 사실을 깨닫고 또 깨닫고 회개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모든 코로나의 고통에서 해방되며 백신을 맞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 후유증과 부작용이 없도록 끝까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